우산 이제 벗어도 되겠다, 야.
남자분이 여성 팬이신가 봐요. 거기 여자분들인데 남자 남자분 드물잖아요.
몇 사람 없어요, 몇 사람 없어. 손으로 살까, 손으로 살라. 그냥 남자는 그냥.
그러니까 남자분은 드문데.
나오더라도 천천히 움직이지 말, 움직이지 말고 있어요. 그래야 손 한번 잡아보지.
맞아, 맞아요, 맞아요. 움직이면 위험하다고 가버려요.
막 그리고 오지 말고 이제. 아니, 아니면 한 일 미터 쭉 떨어져요. 손 한번 잡으라고 내가 얘기할 테니까.
아, 네네네.
조금씩 떨어져요. 조금씩 떨어져.
아, 떨려.
일 미터씩 떨어져요. 일 미터씩 떨어져.
아, 떨려. 떨어지네, 일 미터.
일 미터씩 떨어져야 손 한번 잡고 가세요.
예, 예, 예.
이렇게 얘기하죠. 어.
아, 떨려.
저기 또 나오신다, 저기. 우산 여기 놓고 그냥. 일 미터씩 떨어져서 쓰세요. 손 한번 잡고 가세요 할 테니까 그냥.